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제가 나이를 먹으면 우리가 한 치 건너 두 치만 넘어가면 다 아는 사람이죠.
네, 맞습니다.
대전에서 오셨습니까?
네, 대전에서 왔습니다.
예, 제가 대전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제가 아주 잘 아는 분하고 잘 아는 사이네요.
네,
그죠?
네, <laughs>
음, 음. 야, 선생님 여기는 인사동입니다. 인사동 인사아트센터
네. 사 층 특별관, 제이특별관입니다.
사 층 특별관. 예, 류지원.
네,
그, 어, 인사동의 인사아트센터 가장 나름대로 권위 있는 곳이고 작가 선생님들이 여기서 전시회를 하고 싶은 곳이죠.
네, 네, 맞습니다.
어떻게 여기 오시게 됐나요?
어, 저도 관람객으로 어, 여기에 와서 관람하다가, 아, 여기 참 전시하고 싶다.
음, 음, 음,
전시장도 아담하고, 어, 제 작품이 좀 소품이 이제 라쿠 작품이 많아서 여기에 전시하면 참 좋겠다 해서 저도 꿈을 가지고 여기에 입성했습니다.
음, 음. 예, 제가 보기에는 이게 지금 도자기 굽는 방식의 작품이죠?
네.
선생님은 원래 이런 작품을 하셨습니까?
아, 저는 원래 섬유 작가입니다.
아, 섬유 작가.
네, 펠트, 양모 펠트 가지고 추상적인 이제 작품을 계속 해왔는데요.
음, 음,
어, 이번에 어, 작품 주제가 길을 만들다예요.
음,
그래서 저도 새로운 길을 만드는 과정입니다.
음. 길이 안 보이는데요? <laughs> 꽃만 보이는데 꽃하고 도자기, 항아리, 화병, 예, 화려한 꽃이 보이고 그 다음에 화병이 보이네요.
<laughs> 안 보이, 안 보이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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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그거, 그거를, 어, 도자기에, 도자기처럼 그려서 구웠어요.
꽃을, 꽃, 네,
그죠?
네.
어떤 의미가 있나요?
네, 어, 제가 먼저 꽃을 주제로 한 것은 어, 인생의 정점, 누구한테나 인생의 정점은 있는 거거든요.
음, 음, 가장 아름다운 시절.
네, 아름답고 어, 기억하고 싶은 순간.
예. 음, 그렇죠. 그게 이제, 그게 젊음일 수도 있고, 사람에 따라서, 그 다음에 애들 낳고 키워서, 어, 원숙한 때도 있고, 그 다음에 노을이 아름답듯이 노년이 화려한 분도 있죠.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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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예, 누구나, 누구나 아름다웠던 시절이 있어요.
네.
간직하고 싶죠.
네.
음,
그래서 저는 인생의 정점, 어, 열매 맺기 직전의 꽃의 상태를 어, 지금 보시면 다 화병에 담겨 있는 꽃이거든요.
음, 그렇죠. 예.
그래서 어, 인생의 정점, 행복, 행복의 순간, 생명의 순간들을 어, 담는다는 의미에서 예, 화병에다가 담는 작업을 했습니다.
음, 음, 음.
아, 그 인생의 가장 아름다운 순간을 영원히 기록하고 싶다.
네, 네, 그렇습니다.
아, 그런 의미가 있으니까. 예. 이 작품이라는 것은 화가가 가져야 될 덕목은 어, 어떻게 보면 배려고 아픈 사람들한테 희망을 줄 수도 있고 배고픈 사람들한테 아, 아, 그렇죠.
네. 영혼의 양식도 필요하죠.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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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걸 못 찾았었어요. <laughs> 영혼의 양식을 불어 넣어주시는 분이 몇 분 계시죠. 예, 하나님도 계시고 그 다음에 그 반열에까지는 못 가지만 작가라는 직업이죠.
아, 네. 아, 네.
예, 그 책임감도 가지셔야 돼요.
아, 네. 오늘 새삼 더 그런 부분 많이 선생님을 통해서 많이 공부하는 부분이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음, 그런 게 아니고요. 선생님 작품 안에 그게 내재돼 있으니까 보는 사람들이 느끼는 거죠.
네, 네. 아, 아, 고맙습니다.
예, 예, 예. 선생님 속에 있는 것을 우리가 그저 볼 뿐이지.
네.
예. 작품을 좀 볼까요?
네, 네.
하나씩. 어. 이 작업은
아, 이 작업은요, 어, 백자로 도판을 만들어서 어, 팔백 도에서 초벌을 구운 다음에 여기다가 입체적인 이제 작업을 했잖아요.
음, 음, 음,
화장토로 그 입체 작업을 해서 이제 말려서 거기다가 코발트, 코발트를 가지고 어, 이제 그림을 그려서 유약을 발라서 그렇게 구, 구워서 완성하는 작품입니다.
음, 음. 이런 데 보면 그 사인이라고 해야 되나요?
네, 네, 네.
뭐 선생님의 시그니처 마냥 그 뭐가 있네요.
아, 네, 새가 있습니다.
예, 그렇죠.
네.
공작인가요?
어, 공작이지만 그래도 새, 새, 새 중에 어떻게 보면은 가장 화려한 새죠.
예.
네, 네,
그렇죠. 예, 예, 예. 이제 새가 상징하는 게 이제 벼슬일 수도 있고, 집에 이제 이런 작품 하나 걸어 놓으면, 어, 자식 공부 잘하고.
네, <laughs> 네,
아, 이거 아주 칼라풀합니다. 예.
네.
이 작업이 어떻게 진행되죠?
아, 이거는 이제 초벌은, 이거는 이제 팔백 도에서 팔백오십 도에 초벌 작업하면 이거는 초벌을 약간 높게 해요. 한 구백 도 정도의 초벌을 해서 이거는 이제 백자토지만 이거는 이제 산청토나 이런 흙의 종류가 좀 다르거든요.
음, 음, 음,
그래서 어, 이제 도판을 만들어서 이제 어, 여기만 여기에 맞는 유약을 이제 제조를 하죠.
음,
그래서 유약으로 그림을 그려가지고 예, 유약
음. 아, 처음부터 색이 들어가는 게 아니고, 예, 음,
예, 유약, 유약에 이제 색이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요거를 라쿠가마라고 해서 라쿠라는 뜻은 락, 즐길 락에다가 쿠, 불, 불을 즐긴다는 그런 의미가 있어요.
예, 음,
그래서 거기에다가 이제 크랙 넣는 작업과 연기를 가두어서 블랙 선을 넣는 작업, 그다음에 금냉.
예, 음, 음. 이, 이 지금 클렉 같은 경우도 작가님의 의도한 대로 나오는 게 아니고 불의 심판을 받는 건가요?
네. 어, 불의 심판을 받지만 또 이제 약간은 이런 거는 이제 크랙이 예, 좀 다르죠.
음, 어, 다르네요. 예.
크랙이 많이 가는 것이 있고 적게 가는 것이 있는데 그런 거는 이제 작업 과정에 좀 조절을 해서 작업을 합니다.
음, 음, 재료에 따라서 그렇게 되는 겁니까?
어, 아니요, 이제 그 작업 과정에 어, 이제 이게 불을 떼는 게 이거는 나중에 후작업이 연기를 여기다 가두려면 연기를 내려면 뭔가 재료가 있어야 되잖아요.
음, 음.
그래서 왕겨라든가 톱밥이라든가 종이 이런 것들을 태워서 연기를 내는데
지금 비법 공개하시는 건가요?
아, 그러, <laughs> 그렇죠. 네, 그래서 이거를 이 크랙을 내는 과정이 이제 그런 재료를 어떻게 이제 사용하느냐.
음, 작가만의 비법이 들어가 있겠네요.
예, 예. 그래서 거기에 따라서 크랙이 이렇게 자잔하게 가기도 하고 저렇게 두껍게 이제 넓게 가기도 하는데요.
어, 어. 어쨌든 그 작가의 의도대로 나오는 거네요.
네, 의도대로 나오는 거죠.
그죠?
예.
예. 이런 거 아주 단아하고.
네.
어, 음. 선생님께서는 그 신앙이, 신앙심이 있으시죠?
네.
신앙, 예.
네, 저는 크리스찬
약 작업에도, 작업에도 그 굉장한 영향을 주죠?
어, 그렇습니다. 제 작업은 어떻게 보면 오늘의 행복, 어, 내일의 소망, 희망.
예. 음,
그래서 좀 평화롭고 긍정적이고, 어, 좀 삶의 에너지를 주는 그런 작업을, 좀, 예, 그런 작업을 하고 싶고, 그렇게 이제 그림에서 그런 느낌이 조금 나오는 음, 작업을 하고 있고요.
많은 사람들한테. 예, 예, 예. 그, 사, 그 사실 우리가 작가가 고통스럽게 작업해서 어, 대단한 위대한 작품을 만들어낼 수도 있지만 작업 자체가 작가 스스로 행복해야 되잖아요.
네, 네, 네,
그죠?
네, 그렇죠.
예.
네,
그 선생님께서는 이제 주로 이제 주제를 그 담아내는 그 도자기, 화병, 그 다음에 아름다움의 상징인 꽃을 주제로 하셨어요.
네, 네, 네.
예.
네. 저도 작업을 굉장히 평화롭고 행복하게 합니다.
예, 예, 그러실 것 같아요.
네.
예, 하나씩 하나씩 만들어내는 작업이.
네.
그럼 이게 작업을 한 점 한 점씩 하지는 않겠죠. 가마에 한 점 한 점씩 보내는 게 아니고 한꺼번에 가마에 여러 작품이 같이 들어갈 수도 있나요?
같이 들어갈 수도 있는데, 이제 같은 가마라도 이 라쿠 가마는 위층하고 아래층이 녹는 점이 차이가 있어요.
음.
그래서 가급적이면은 한 점씩 하려고, 예.
아, 한, 한 점씩. 그렇죠. 예. 지금 이런 작품들을 전통 가마 있지 않습니까?
네. 네.
이게 제가 잘 몰라서 하는 이야기인데 전통 가마에 집어넣을 수도 있습니까?
네. 예, 넣을, 예, 전통 가마, 전기 가마나 뭐 가스 가마, 전통 가마에 넣으면 이제 문제는 이 연기를 쏘이는 작업이 어렵고요.
가, 그 가마만 있다면? 음. 아, 그렇겠네요.
왜냐하면 가마 온도가 천이백오십 도 정도 되잖아요.
예. 음,
그러면 아니면 천백 도에서 중간에 이거를 꺼내기가 어려운 거예요. 그러면 아마 저도 같이 타지 않을까.
음.
<laughs> 네. 네.
어, 이건 물고기가 등장하네요.
물고기? 네, 이게 오병이어예요, 나름대로.
그렇죠.
<laughs> 네.
예.
그래서 오병이어는 우리가 인생의 기적, 크리스찬으로서 어, 매일 순간순간 느끼는 삶의 기적들을 상징하는 것이기 때문에 네, 꼭 이 그림을 하고 싶었습니다.
음, 음, 음,
네.
음. 사람들한테 기적의 순간이 기다려지는 경우가 참 많잖아요.
네.
우리가 이제 병원에 가보면, 물론 사실은 저희 어머니도 지금 병원에 계시고요.
네. 아,
그런데, 어, 우리가 피었으면 지는 것이 순리인데 기적을 바라기도 하지요.
네. 네.
음.
그렇죠. 우리가 날마다 삶이 기적이지만 사실 기적인 걸 잘 모르면 살잖아요.
아, 예.
근데 어떻게 보면 이런 걸 보면서 이 아까 말씀드렸지만 삶의 가장 행복했던 순간, 생명의 순간들을 어, 이 도자라는 이런 매개체를 이용해서 사실 담아내고 싶은 그런 생각도 있었습니다.
음, 음, 음. 그, 우리가 그, 물론 위대한 사람들의 기록도 남지만, 어, 누구나 자기의 역사는 소중하죠.
네, 네, 네.
그게 이제 그게 기록으로, 음, 남기고 싶은, 물론 뭐 힘들게 살아왔으면 그냥 아이고 이제 뭐 사는 거 힘들다 그러지만 <laughs> 누구나 아름다운 시절은 꼭 있, 있잖아요.
음, 음, 맞습니다.
예, 예.
네.
그런 순간을 담아내, 담아내려고 하는 그런 작품이네요.
네, 맞습니다.
음, 음, 이, 예, 이 작품을 집에 하나 갖다 놓으면 나도 저럴 때가 있었다.
나름대로 뭐 그렇죠.
<laughs> 위로가, 위로가 되겠는데요.
인생의 인생의 절정기.
예, 위로가 되겠는데요.
<laughs> 저도 마찬가지고요.
예, 예, 어, 음. 그 이제 보면은 그림을 이제 캔버스나 수채화 해서 일반적으로 캔버스나 종이에 이제 작품을 하잖아요.
네.
그런데 그 작업보다 열 배는 더 힘든 작업일 수도 있겠어요.
네, 많이 힘들죠.
예, 예.
네.
그 다음에 원치 않는, 내가 의도한 대로 완벽하게 나올 수 없는 작업이고, 불에 들어갔다 나오기 때문에.
네. 네.
하지만 그 기록은 영원하겠네요. 근데 우리가 이제 가장 귀한 것은 가장 깨지기 쉽잖아요.
<laughs> 네.
그래서 귀한 거죠.
네.
예, 꽃도 가장 아름다운 것은 지기 때문에 아름.
네. 그거 맞습니다. 아유, 철학자 <laughs> 같으세요.
<laughs> 근데 선생님은 그것을, 어, 영원으로 기록을 담아내는 거네요.
네. 네, 맞습니다.
예, 영원으로. 예. 어, 색도 변하지 않겠죠.
아우, 안 변하죠.
예, 우리가 수천 년 도자기 바다 뭐 어딥니까?
네. 그렇습니다.
저기 그 보물섬 그 어디죠?
신한 앞바다?
예, 신안 앞바다에 그 수천 년 된 그 도자기도 반짝반짝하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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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아, 선생님 작품도 아마 그럴 것 같아요. 볼수록 좋네요.
아이고, 과찬이십니다.
예, 아니, 과찬이 아니에요. 볼수록 좋아요.
<laughs> 고맙습니다.
어, 어, 선생님께서는 일단은 그 화병 항아리에 인생을 담아내고, 그 다음에 생명도 담아내고, 어, 그 다음에 보면은 오병이어 물고기도 있고, 그 다음에 저 새는 뭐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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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새도, 어, 새도 마찬가지로, 어, 저도 언제부턴가 이제 사람은 소망이 있는데 날고 싶은 소망이 있잖아요.
예. 음,
비상의 꿈. 누구나 아마 활짝 핀 정점 또 소망, 그 소망은 다 다른데요.
음, 예, 예, 예,
비상하고픈 소망 때문에 또 현재를 열심히 살잖아요.
예. 인간은, 인간은 죽었다 깨어나도 못 날라요.
예, 그래서
왜냐하면 욕심으로 가득 차서 무거워. <laughs>
아, 그렇겠군요.
무거워서 못 날르는 거예요.
네, 근데 어떻게 보면 아, 그럼 아, 아, 그쵸, 그쵸.
원래 인간도 날랐었는데 <laughs> 천사가 있지 않습니까? 천사. 예, 그 이제 세상에 때로 가득 차서 못 날르는 거지. 원래는 나는 날짐승이었어요, 인간도.
아, 아, 그래서 그런 그런 소망?
<laughs> 재밌다.
어, 욕심으로 가득 찬 소망이지만 어쨌든 네, 그래서 그런 소망 뭐 앞을 향해서 뭐 열심히 갈 때 자기가 희망하고 소망하는 내일의 소망이 사실은 그게 어떤 종교적인 신념일 수도 있고 삶의 목표일 수도 있지만 그런 것들을 어떻게 보면 새로 표현하고 싶은 거가 있어요.
그렇죠. 예. 예, 옛날엔 예, 원래는 날았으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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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지금 선생님의 그 꽃은 일정하게 선생님이 좋아하는 꽃이 뭐 튤립, 뭐 특정 해바라기 뭐 이렇게 있는 게 아니고 다양하게.
네, 네, 다양하게 예, 네,
예, 예. 저는 이 작품이 아주 마음에 드네요.
네, 이거는
이게 밥인데, 그죠?
사실은 이게 제목이 잘못 붙었는데 어, 밥상이에요. 이것도 오병이어인데요.
예, 예,
물고기 두 마리, 주제가 물고기, 물고기 두 마리잖아요.
예.
요거는 이제 어, 밥, 밥이에요.
제, 어, 제가, 아, 작품 이거 참 좋네요.
밥상. 네, 네, 네,
제가 늘상 작가 선생님들 좋아하는 게 뭐냐면, 우리가 이제 배고파서 밥집으로 가지 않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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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식당에 가면은 밥을 시키지요.
네,
예. 그래서 이제 우리가 늘상 인생을 살면서 어떤 밥을 먹을까를 고민하잖아요. 오늘 점심에는 어디를 갈까?
네,
그런데 예술가는 밥집을 하는 사람인데 밥을 안 팔아요.
네.
그리고 밥값을 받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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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밥집이라고 써서 들어갔는데 밥을 안 줘. 나오는데 밥값을 내라는 거야.
어,
그게 예술가의 밥집이거든요.
아,
왜냐면 그 안에 밥 말고 뭘 줬습니까?
네. 생명?
에, 생명?
네. 밥?
에, 예술을 준 거죠.
예술, 예.
예술. 예술을 먹었으니까.
아, 오늘 철학적인 말씀 너무 많이 하시는데요.
<laughs> 예술을 먹었는데 그건 영원히 배가 안 고픈 거죠.
아, 아, 네네.
예, 그죠? 입으로 먹은 게 아니고 <laughs> 입으로 먹은 게 아니고.
오늘 공부 많이 합니다. <laughs> 네.
아, 그렇죠. 아, 그, 그 작품으로 이 작품이 최고네요. 그죠? 예, 이걸 밥이라고 생각하면 안 되죠.
네.
그죠? 우리는 저게 밥공기나 밥으로 생각하지만 선생님도 밥으로 그려놓은 게 아니잖아요.
네. 네. 와, 맞아요.
꽃으로 그려놓으셨네.
네. 밥을 꽃으로 이게 사실은,
예, 그리고 꽃을 먹어서 뭐 배가 부르겠습니까? 이야, 너무 좋네요. 지금 전체 그림 중에서 이 안에 다 들어있네.
아, 네.
선생님의 철학이.
사실은 이 작품은 여러 번 판매 제의가 있었는데요.
음,
어, 제가 이거는 저의 작품 시그니처? 어떻게 보면 그래서 이건 제가 소장하고 있는, 계속 소장하고 있는 작품이에요.
음. 제가 그런 분들도 굉장히 싫어합니다, 제가.
네. 아, 그래요?
왜냐면, 왜냐면, 예, 아, 아니요, 아니, 그게 아니죠.
네. 또 그리면 되지, 이렇게 되나요?
어, 작가는 평생 들여서 한 작품에 자기 철학을 다 담아낼 수가 없어요.
네. 네.
그러니까 늘 고통 속에 사는 거야.
네.
어떻게, 뭘 만들어낼까?
음,
자식을 뭐 열 명, 스무 명, 사람은 두세 명 낳기도 힘든데, 작가는 평생 뭐 백, 백 자식, 백 명 자식, 이백 명, 뭐, 이삼백 점의 그릇을 창조, 작품을 창조해내는 창작의 고통에, 창작의 엄청난 고통이잖아요.
네. 네.
그런데 저 정도 되는 작품이면 이제 시리즈로 나가도 됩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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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세 번째 철학 <laughs> 공부했어요.
선생님이 만들어낸 자식이면 쌍둥이로 나와도 돼. 재밌습니까?
아우, 완전 오늘 수업료 내야 될 것 같아요.
수업료를 뭘로 주실 겁니까? 이건 돈으로 환산이 안 됩니다.
아, 글쎄, 뭘로 드려야 될까요?
이건 지금 한만인이 사십 년 철학이 그냥 한꺼번에.
진짜. 아, 진짜.
아, 저기 대전에 가시면 한기온 제일학원 이사장님 계시잖아요.
네. 아, 그분은, 네,
아, 우리 일가신데, 한씨 일가신데 큰일 하시는 분이죠.
네, 맞습니다.
그분한테 인사하는 걸로 <laughs> 우리의 인연에
아, 네네네.
<laughs> 재밌죠?
네, 대표님 인사해도 돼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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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대표님 안녕하세요. 저 기억하시죠? 저희 애기 아빠 정기룡 사장, 네, 와이프입니다.
예. 어, 그래요?
이렇게 인사동에 제가 진출했습니다.
예,
오늘 어, 이제 친지분을 친척 친척 동생분 동생분이 그러니까 윗분이가 네, 그래서 조카분을 만나가지고 제가 오늘 너무나 많은 철학 철학과 공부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예. 아니, 저 조카죠, 제가. 예. 아, 재밌게 이야기한 거지요. 재밌게 노는 거지.
아, 그래서 오늘 너무 감사드리고, 아, 이렇게 좋은 조카분을 두셔서 좋으시겠습니다.
예, 예. <laughs>
언제 대전에서 뵈면은 제가 꼭 맛있는 밥 한번 사겠습니다.
예. 아, 저를요? 한기원 씨를?
안기훈 <laughs> 대표님을요.
<laughs> 아, 이거 고맙.
네, 네.
아, 대전에서도, 대전에서는 어떤 활동을 하세요? 그, 음, 예.
저요? 저? 예, 저는 어, 집이 원래 대전이고 학교도 대전에서 나와서 대전에서 한 삼십 년 넘게 살았죠.
음, 음,
저는 이제 호스피스 이제 병동에서 거기 봉사활동을 했어요. 근데 지금은 에너지가 너무 <laughs> 딸려가지고 좀 쉬고 있어요. 코로나 때 좀 쉬었잖아요. 쉬면서 계속 쉬게 됐죠.
어, 야, 이 작가는 작품을 보면 몸으로 체험하면서 그 안에서 어떤 그 창작의 그 욕구가 나온다든가 결실이 나오잖아요.
네. 네. 네.
그냥 화실에 앉아서 캔버스 앞에서 모니터 봐가며 그린 그림은 죽은 그림이죠.
아, 네.
호스, 발음이 안 나오네.
호스피스, 호스피스 병동.
호스피스 병동에 봉사를 하신 거예요?
네. 네. 이게 충남, 아, 아니죠.
돈 받, 돈 받고.
봉사죠. 저희 애기 아빠하고 저하고 같이 거기 이제 교육을 받아야 돼요.
이야.
교육, 저희 애기 아빠하고 교육 동기를 같이 받고, 어, 일주일에 한 번 가는 거예요.
음, 음.
그래가지고 거기서 이제 호스피스 병, 예, 예, 그분들한테 봉사가 여러 가지가 있어요.
우리가 죽음을 앞두고 죽음 앞에,
어, 대화 봉사도 있고, 발 마사지 봉사, 또 머리 감겨드리는 봉사, 목욕 봉사, 뭐 마사지 봉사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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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하셨어요?
이제 저는 골고루 다 하죠. 정해지는 게 저희는 이제 따로 없고, 뭐 그날
아, 제가 친, 그, 제가 칭찬 한번 할까요?
네, 네.
예, 예, 꽃보다 아름다우시네.
아, <laughs> 아, 계속 해야겠네요.
아, 아, 그거 쉬운 일 아닌데, 그죠?
<laughs> 어, 어, 예.
음,
근데 그게 좀 어려워요. 이게 이게.
음, 작가는 그런 과정이 있어야 돼요.
네.
그래서 죽음 앞에 가장 가까이 가 보셨던 분이네요. 그죠?
네.
남의 죽음이지만, 예, 예, 작품으로 물론 위로를 충분히 해, 해주고 계시지만, 실천하는 작가시네요.
그쵸. 아유, 그렇게까지 말씀해 주시면 과찬이시고요.
아, 예.
어, 요즘 좀 쉬었는데, 코로나 지나고 쉬었는데, 말씀 들으니까 계속 해야겠다 생각이 드네요.
음, 아니에요. 그냥, 아니, 각자 역할이 따로 있는데 작품으로 하시면 돼요.
네, 네. 아, 감사합니다.
어, 작품으로 승화시켜서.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네, 네,
야, 여기까지 할까요? 제가 선생님 다음번 작품이 기대가 되고, 다음 전시회에 장담은 못하지만 대전에서 한다 그러면 한 번 정도는 제가 내려가겠습니다.
네. 아, 오늘 영향 많이 주셨으니까,
제가 막 저기 고성 통일전망대도 갔고, 자 부산도 갔고, 운주사 미술관에도 한 분을 위해서 찾아갔었거든요.
아, 아, 아마 다음 전시는 선생님 덕분에 작품이 훨씬 더 업그레이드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음. 네, 이제 막 관람객들이 많이 들어와가지고 작품 설명도 해야 되니까.
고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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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아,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그러니까 흙부터 달라요. 그러니까 천백 도에서 이게 소결이 돼야 되거든요. 익어야 되는 거예요, 흙이. 그래서 흙을 산청토나 이제 소결이 되는 낮은 온도에서 하는 흙을 써가지고 초벌을 조금 더 높게 떼요. 구백 도 정도 해가지고 유약을 만들어서 유약으로 그림을 그려서 이제 가마에다가 넣는데 라쿠 가마가 따로 있어요.
그래서 그 가마에서 유약이 녹는 거를 보면서 유약이 너무 오래 하면 막 이게 다 붙잖아요.
네네.
붙어가지고 그림 형태가 안 남으니까 그거를 적당히 녹는 걸 보면서 이제 꺼내는데 너무 뜨거울 때 꺼내면 이거 막 찍찍 막 유리 이게 유약이 달라붙거든요. 적당할 때 꺼내서 살짝 식혀가지고 한 칠백 도 정도 되면 그때 꺼내서 연기를 쐬야 돼요. 그럼 연기를 만들려면 매개체가 있어야 되잖아요.
음, 네네.
그게 이제 톱밥일 수도 있고 왕겨일 수도 있고 종이일 수도 있어요.
아,
그래서 그 안에다가 어, 한 칠십, 팔백 도를 이걸 꺼내서 집어 넣으면 연기를 가두는 거예요. 그러면 그 연기가 요 그림 안에 스며들죠. 그러면 그 과정에 또 크랙을 만드는 작업을 해요.
아, 갈라진 거.
그러면 네, 갈라지게 그러면 그 안으로 연기가 스며들어서 그러면 그게 닦으면 닦아지잖아요.
예. 음,
그래서 이걸 안 닦아지게 연기를 가두기 위해서 급냉을 시켜요. 차가운 물로. 그러면 이제 급냉을 시키는 과정에 온도가 너무 다 차이가 나면 막 깨지잖아요.
음,
이제 그때 실패를 많이 하고 그래서 급냉시켜서 연기를 가둬서 요 이제 검은 선이라든가 요 크랙을 이제 살려내는 그런 작업을 하는 게 라쿠.
음, 음.
그래서 즐길 락에다가 쿠 일본으로 해서 불을 즐긴다 해서 막 이게 뜨거울 때 꺼내가지고 막 불 속에 넣어가지고 하는 작업이라 그래서 라쿠.
아, 아, 예.
선생님은 지금 이런 방법을 강의도 하시나요?
네. 저는 강의는 원래 제가 평생 강의를 했지만 네, <laughs> 학교에서 이제 학생들 가르치니까 네.
아, 아, 교수님이셨어요?
음,
네, 지금 현재 네, 충남 도립대학교에 있습니다.
어, 현재도? 아, 어디? 예, 무슨 과?
네. 저는 아니, beauty coordination coordination 학과에 있어요.
음.
네, 이쪽에 예,
어, 좀 다르네요?
그러니까 전통과는 또 다른 거네요.
살짝 달라요.
어,
네.
음,
그래서 저는 학과는 좀 살짝 다른데, 저도 이제 오 년 후면 이제 정년, 정년을 맞이하는데, 그때 이제 전업 작가로 활동을 하려고 이제 작업을
그러시구나. 음, 예, 예, 어,
젊으십니다.
했습니다.
그러시구나. 근데 여기 지금 뒤에 관람객들이 계신데, 그 선생님은 이 작품, 이 작가만 보러 오셨다고 그랬는데,
네, 네.
<laughs> 예,
인사동에 그 많은
어, 너무
예.
작가가 있는데,
아니, 그러니까 인스타그램 보고, 인스타그램 보고 작품이 너무 좋아서
영광이에요. 네.
일부러,
찾아왔어요.
아,
일부러,
예.
제가 서울에서
야,
지금 여기 갤러리가 너무 많아서 좀 지쳐갖고 다른 거는 못 보겠고 <laughs> 지금
전시를, 네. 아,
음,
왔고
너무
음,
지금 여기 색깔이 청화가 있고 또 이렇게 예, 라코가 있는데
감사드려요. 네. 네, 라쿠가 있고, 네.
선생님은 어떤 작업 하시는, 선생님은 어떤 작업 하시는 분이세요?
서로 다른 거죠. 아, 저요?
음,
전 그냥 놀고 다녀요.
아유, <laughs> 아닌 것 같은데.
<laughs> 그림 보고.
아, 그림 보고.
네.
아, 좋은 작품 하나 사가세요.
아유,
저기 아니 그러니까 저 청화 그림하고 이 색깔 내는 거하고 차이가 뭐예요?
네. 아, 청화는 백자, 일단 흙이 다르죠. 백토, 백토를, 어, 도판을 만들어서, 어, 백, 거기 초벌을 굽죠.
아, 네,
조금 낮게 한 팔백 도 정도에 구워서 코발트로 그림을 그려서 어, 투명 유약 발라서 굽는 건데, 저는 이제 도자기는, 도자 작품은 너무 이제 캔버스에 그림 그림하고 똑같으면 차이가 없잖아요.
네, 네. 아, 예. 네네.
차별성이 없어서 일부러 이제 도자 느낌을 주느라고 광택 유약을 발라서 이제 도자 느낌을 주는데, 어떤 분들은 타일이라고 하시더라고요.
음, 음,
근데 뭐 어떻게 보면은 뭐 붙이는 타일이죠.
네. 네.
이 작업은 몇 년이나 해오신 작업입니까?
저는 한 오 년, 예, 예.
오 년.
원래 섬유, 제가 섬유 작가인데요. 인스타그램 보면 섬유 작업도 많이 들어있잖아요.
음,
펠트. 네. 그래서 일부러 도자 때문에 도자, 도자학과 대학원도 제가 들어가서 공부를 했어요.
아, 공부하셨군요.
네, 네.
<laughs> 네, 아, 그림들이 색감이 너무 좋습니다.
네. 아, 고맙습니다.
그래서 들어오는 순간,
그럼 선생님, 선생님께서 도자와 섬유 쪽에 선택하시라면 무엇을 선택하시겠습니까?
네. 어, 둘 다 똑같아요. <laughs> 네.
엄마가 좋냐, 아빠가 좋냐 그 얘기구나.
네, 네.
예.
음.